징그럽다. 아, 진짜. 진짜 정리해줄게. 봐봐. 응. 보지 않아?
합격.
거울 보여줄까?
호텔
야, 씨발, 안 들어올 것 같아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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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아서 그만
아, 배고파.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얘기하라고. 해봤어?
와, 엄청 크네.
야, 네가 남들보다 뛰어나?
조금요.
조금요.
너는 공부를 잘했던 거지 똑똑한 게 아니야. 너 형 지금 직원이 다 서울대 연대야. 다른 매장에 가서 알바를 뛰면서 그 알바비로 겨- 샤킹 쓰는 거 아니냐. 방송 나온다. 연어 꼬꼬예요. 그러니까 연어랑 치킨을 판매하는 건데 점심시간에 실질적으로 그렇게 매출이 나오지 않았던 그런 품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저- 이렇게 같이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. 일단 강, 강남인데 그렇게 비싸진 않네.
네, 45예요. 네, 그래서 전
봐봐, 이 새끼. 아, 아, 자, 일단은 여기 가정집들이니까 방음이 잘 안 되니까 일단 나가서 마무리 한번 해보자.
아니 그런 아니 그런 거.
맛있다.
네,
여기서는 지금 얘기가 안 돼, 사실.
나 진짜 빨리 먹나 봐.
잠깐만, 너 수학과 나왔다 그랬지?
왜?
네.
11 곱하기 11은?
벌써 다 먹었어.
120 빼고 다 1등이었을 거예요.
음.
뭔 말인지 알지?
네.
근데?
그게 뭐야? 편하지 않거든? 너는 지금 뭐라도 하고 있는 거잖아.
아, 아니야.
우리 그런 거 안 했으면 내가 여기 오질 않거든?
음, 맛있다.
음.
근데 네 성격 자체가 장...
네, 제가 숨만 쉬어도 친절하다고들 해주세요, 손님들께서.
음.
네.
근데 나는 지금 너를 처음 봤을 때 느낌이 족같 계속 얘기하잖아. 내가 왜냐면 너무 여성스러운 느낌이 너무 강해. 너 손님 오면 어떻게 한다고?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해봐.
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셨어요? 그, 저는 크게 효과를 못 보고 체감상
아, 라면 먹.
라면?
손님이 안 계실 때 나가서 이렇게 들고 이렇게
뭐 어떤 거?
라면.
있거든요.
어.
이렇게
어, 해장해야 될 것 같지 않아?
느끼?
빵 해장.
그럼 보시고
어, 차라리 이런 데다가
아, 약간 뭐 좀, 뭐 하나 나눠 먹어?
어.
뭔가 할인, 지금 이 팻말을 보고
뭐 어떤 거?
뭐 라면, 국물 라면.
들어오시면 제가 바로 2,000원 할인해 드리겠습니다.
일단 멈춰봐.
소주
라면 먹고 싶어? 어떤 거?
뭐 있어?
다 있어. 어, 진짬뽕.
어, 그런 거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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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진짬뽕? 막 그런 거 약간 땡겨?
응.
아, 사올게.
이거 한 입 먹고 가.
나 이거 갔다 와서 딱 먹을래. 이거 좀 식혀.
들고 있을 거면 뭔가 할인이든 뭐라도 있다고
국물 먹고 싶은데.
아, 지금 엄청 뜨거울 진짜?
표현을 좀 해줘. 그게 훨씬 나아. 너 반에서 몇 등이었어?
반에서는
아, 뭐 하세요?
전교에서 몇 등이었어?
어! <laughs> 이거 대고 먹어.
5등?
전교에서 5등 안에 들어도 지금 어?
아, 나 국물. 좀 싱겁.
힘들어요. 너 근데 내가 봤을 때 다시피 이 빚이라는 게 계속 빚을 낳잖아.
좀 싱겁다고? 뜨겁지?
아! 뜨거.
개 뜨거?
이자도 너 이게 진짜 빚 있는 사람들은 아침에 눈 뜨는 게 진짜 두렵거든요.
응. 음.
저도 예전에 약 가슴이 애리다고 얘기하는데 이걸 극복
뭐, 어차피 먹지.
완전 쫄깃 맛있어.
못하면 어차피 좆되는 거야.
어, 솔직히 그걸 안 하려고 지금 하는 거잖아. 그런 모드면 진짜 괜찮은 거야. 근데 진짜 배째라는 애들이 있어.
맛있지?
어?
음.
넌 그건 아니.
땡기거든요.
결국 보험회사에서도 돈도 못 벌고 그냥 진짜 오늘 쉽지 않겠는데요. 왜냐면 이 친구가 내가 음식이 만약에
맛있.
음.
맛없다고 얘기해도 지는 아무도 안 돼요. 지금 북한에서 남한 쪽으로 지금 뭘 쐈대요.
어.
그래야 요쪽
나름대로 뭔가 완벽하긴 해요. 이 깨소스랑 이 청양 이거 같이 곁들여 먹어보세요.
야.
치킨을 먹어볼게요. 이게 치킨 빠꿈이잖아. 이 양념 소스랑 간장 소스를 만들었다고?
간장은 아니고.
좀 차가웠으면 더 맛있을 뻔했다.
응.
이게 지금 꿀소스? 아, 치킨 맛있네. 이, 음. 자, 어쨌든 모든 선택은 당이 가는 거야. 근데 여기 계란도 진짜 안
우리 집 앞에
응.
어울리고, 이 대치동 스타일인가, 이게?
장어덮밥집 생겼다.
진짜? 얼마?
그리고 우리 집 오피스텔 2층에 샤브샤브집 생겼다.
가야지.
왜?
또 만이긴 해. 그니까.
뽀한가 봐.
냉정하게 맛 어때?
마, 나쁘지 않아.
나쁘지 않아.
닭발 진짜 오랜만이다.
아, 빠라.
안 매워?
어, 하나도
음, 반숙이야.
가만히 있어도 배고파지는 우리. 근데 그.